오늘은 이제 호주에서의 마지막 날이라서 다시 브리즈번으로 가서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퀸즐랜드 여왕의 땅 주도인 브리즈번에 도착했어요. 아주 한적합니다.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아주 여유가 넘치는 도시구만. Pedestrians, 이족 보행을 하는 사람들을 pedestrians로 부르는 것 같아요. 브리즈번은 브리즈번 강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하고 그게 이건가 봅니다. 브리즈번 강 이름은 천팔백 년도 governor 토마스 브리즈번 이름에서 따왔고, 토마스 브리즈번의 브리즈번 이름은 Scottish 부시다를 뜻하는 브리즈랑 뼈를 뜻하는 bone을 합해서 뼈를 부시는 사람, 뼈를 부신다고 하기에는 너무 평화로운데 도시가? 여기에 장이 열렸구나. 이 건물은 카지노입니다. 야, 저렇게 고풍스러운 건물에 카지노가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 않는다. 어우, 사람 많다. 터키 음식이 제일 잘 팔리는 것 같은데? 브리즈번에서 바다 쪽으로 걷다 보니까 Botanic Garden? 식물의 정원? 이날부터 여왕이 시켜가지고 이것저것 식물을 심어가지고 뭐가 자라나 안 자라나 아, 실험을 많이 했던 그런 장소였다고 하네요. 야, 이 잔디 퀄리티가 골프장보다 더 좋은데? 똑똑한 친구군. 여기에 딱 짜장 짬뽕 파는 집을 세워가지고 짜장 한 그릇 먹고 저게 금잔디인가? 저걸로 차를 딱 우려 먹으면 진짜 아 참. 이거 바오밥 나무 아닌가? 세계 곳곳에서 아주 식물을 가지고 왔구만. 야, 여기서 아침마다 여섯 시에 와가지고 달리기 하면 진짜 와, 살 쭉쭉 빠지겠는데? 이건 무엇이야? Drinking fountain. 높은 분께 깨끗한 물을 바치기 위해서 만들어진 fountain. 야, 근데 깨끗한 물을 마시기 위해서 저런 걸 만들어야 된다니 참 얼마나 물을 마시는 게 힘들었을까? 브리즈번은 걷다 보면 저렇게 시체처럼 누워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약간 핀란드랑 비슷한 점이 있구나. 여기는 그냥 아예 우림인데? 근데 식물 실험실 치고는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다. 아주 보너스 드립니다. 사랑의 나무인가 보다. 한글 있나? 한글 아니야? 탕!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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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루. 호주에서 사랑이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 이거 그거다. 비만인지 아닌지 그거 담양에 있는 거 있잖아요. 대나무로 만드는 거. 비만이면은 이거 통과 못하는 느낌.
다행히 비만은 아닙니다. 일단 브리즈번에서 그 웨스트엔드? 그쪽 동네가 굉장히 이제 힙한 동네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요즘 엠지들은 페리를 이용해서 이동한다고 해서 저도 한번 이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인가 본데? 어, 왔다 왔다 왔다. 어허허허, 굉장히 힙한데?
Just going to stand right where you are, if that's okay.
오케이.
Thanks very much. Have a good day. All stops up to U Q. Next stop is South Bank.
오케이.
Welcome aboard.
Thank you. 근데 서울에도 수상택시 있지 않나? 키야, 좋다. 안에도 자리가 있고 뒤에도 자리가 많습니다. 심지어 화장실도 있어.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배가 막 심하게 흔들리지도 않아서 배멀미도 사실 걱정이 없을 것 같고. 근데 아주머니 힘드시겠다. 야, 저거 이 생각보다 정거장이 많네. 저것도 극한 직업인데? 야, 근데 이거 퇴근하고 이거 타고 집에 가면은 진짜 낭만 있겠다.
Yeah, have a good day. See you later.
Thank you.
Thank you.
근데 이거 배 타고 가면은 그, 어, 아저씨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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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는 안 되겠다. 동네가 뭔가 좀 힙하긴 하네. 티비에서 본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아침 신문 배달할 때 여기서 이렇게 던져가지고 창문 부셔가지고 안쪽으로 던-, 던지잖아요. 그죠? 이 집은 좀, 저 집은 좀 엑소시스트에 나온 집 같고. 아, 이거 주차 누가 한 거야 이거. 아, 김기사 진짜. 아, 진짜. 야, 저분은 밖에서 노트북 하고 계시네. 낭만을 떠나서 저게 햇빛 때문에 굉장히 빡치거든요.
土曜日の
아시아 쪽에서는 중국인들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주말에만 여는구나 시장이. 쫙 이렇게 시장이 열려가지고 거기서 맛있는 거 사 먹고 공원에서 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밥 먹고 나무에서 사과 떨어지면 딱 뉴턴 하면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런 분위기를 즐긴다고 하더라고요. 아, 배고픈데 어떡하지? 식당들이나 카페들이 다 닫혀 있어. 아, 개빡도네 진짜. 미나씨가 하는 커피? 아, 제발 열려있어라 진짜. 미나씨가 하는 커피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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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것 같은데? 아니, 망한 거야 뭐야? 미나씨 화요일에서 금요일이 이게 오전인가? 야, 진짜 일찍 여는데? 오전에서 그러면 저, 저녁 열한 시도 오전 열한 시야 설마? 아니, 그러면 저녁은? 아, 당 빠진다. 아, 아이고. 여유로운 건 좋은데, 아, 너무 여유롭다. 어? 선을 지키면서 여유를 즐겨야지. 호주 와서 다시 느낀 거지만 확실히 핀란드처럼 개개인들의 루틴에 집중을 하는 게 딱 보이네요. 세 시, 네 시쯤에 공적인 스케줄이 다 끝나고 단체로 돌아다니기보다는 자전거든지 낚시든지 뭐 서핑, 각자 개인의 삶을 즐기는 그런 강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설마 여기도 닫혀있는 건 아니겠지? 이야, 스테이크 집이구나.
Hello. Uh, one person okay?
Yeah, sure, sure.
Okay. Excuse me. You don't have uh, kangaroos?
No, no.
No.
It's a steakhouse.
Steak.
Steak.
No kangaroo steak?
No kind of steak.
Okay, okay.
Ragu sirloin is quite nice, or uh, try the rump cap is pretty good. So
I have no idea. Uh, like tender?
it, it's tender, yeah.
Tender?
So
일단 추천하시는 대로만 주문했어요. 근데 이게 캥거루 스테이크가 없네? 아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면은 자주 먹는다 먹는다 하시는데 또 찾아보면은 안 나온다니까? 근데 또 마트에는 팔아. 사람들이 또 많이 사. 일단 맥주가 나왔습니다. 기포가 살아있구만. Thank you. Uh, can I ask a question? Australian eat kangaroo, but I cannot find any restaurant.
mm-hmm. Yeah, me too. I don't know.
I don't know.
<laughs> I'm not sure. You need to check on the Google. So.
Yeah, but there is no restaurant. <laughs> Thank you. 아니, 뭐가 진실인 거야 대체? 이야, 근데 야, 여기 고기가 지대로인데? 와, 육즙 봐라. Mushroom 소스 그리고 potato. 간이 되어 있나? 소금. 이게 호주 와규라는 고기입니다. 호주 소고기죠 뭐. 아, 와, 미쳤다 진짜. 제가 일부러 지방 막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지방 없는 고기 부위로 했는데, 야, 지방이 없는데도 이렇게 부드럽냐? 얘 사기캔데? 소스에 찍어 먹기에도 아까운데, 야, 이렇게만 먹어도 진짜 대박이다. 소스랑 같이. 와, 음, 찢었다. 와, 진짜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스테이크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와. 와, super ultra 짱짱인데? 아껴 먹어야겠다. 일단 감자. 감자도 색깔이 예뻐요. 해변에서 본 모래처럼 하얘요. 핀란드가 또 주식이 감자니까. 이야, 감자가 미쳤다. 이 식당에는 미친 애들밖에 없구나. 야, 감자가 어떻게 이렇게 고소하면서도 달지? 감자도 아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소의 그 진한 맛이 느껴져요. 아, 나 혼자 먹기에 너무 아깝다. 원래는 제가 이 고기 먹을 때 고기를 딱 먹고 맥주로 이제 헹구거든요. 야, 얘는 고기한테 미안할 정도로 맥주를 마시면 안 되는 애예요. 아, 호주 진짜 스테이크의 나라구나. 진짜 미쳤다. 어, medium rare도 아니고 그냥 medium이거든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게 보통 고기를 이렇게 딱 먹으면은 가끔씩 길을 헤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는 혀의 골짜기를 따라서 그냥 그대로 쑥 들어가. 와.
아니, 감탄밖에 안 나와. 이야. 제가 핀란드에 살았을 때 가을마다 그 수확했거든요. 내 추억을 떠오르게 만드는 얘는 진짜 강력한 아이구나. 소스를 굉장히 조금 줬거든요. 아, 날 얕보는 건가 해가지고 좀 킹 받았었는데, 야, 그만큼 자신이 있었던 거야. 마지막 친구예요. 아, 벌써 헤어져야 되네. 소금만 살짝. 아, 나 여기, 여기서 혼자 왜 박수 치는지 좀 쳐다보는데. 아, can I ask a question?
Yeah.
Everyone say Australian eat kangaroo, but I cannot find any restaurant.
Yep. I have never seen it either.
Really?
I have no idea. I just don't know where. But it they do somewhere.
아.
I have no idea.
<laughs> 와, 여기 대박 맛집이구나.
Yeah.
방금 식사했던 가격은 육십오 달러, 이백사십오 그램이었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비싼 것 같기도 하고. 브리즈번에도 눈동자가 있구만. 소화시킬 겸 이거 타고 이제 마무리를 슬슬 해볼까요? Okay, thank you. Hello.
Do you have your tickets with you? Thank you.
아, okay.
Yeah, just in front of the green screen for a quick photo.
아, I don't need photo.
Okay, no worries, just the left side of the line.
Okay. 아, or maybe maybe I should take.
Yeah, there.
Maybe I should take because it's it's include, right?
No, it is not. No, it's thirty dollars more.
No, no include. thirty?
Mm-hmm.
<laughs> Okay, okay, okay.
<laughs> It's that way.
Thank you. 표가 이십이 달러인데 사진 받으려면 삼십 달러를 더 내야 된다고? 생각보다 빨리 돌아가는데? 오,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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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어이구야. 아, 근데 화장실 급한데 지금? 이야. 딱 그 사우나 기능만 있었으면 딱인데. 브리즈번도 야경이 예뻐. 아무튼 사 박 육 일 동안 호주 퀸즐랜드 브리즈번이랑 골드코스트 아주 기깔나게 여행을 해가지고 정말 알차게 보내가지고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조금만 소화시키고 숙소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